하늘아, 어제 성근이에게 장난을 쳤니?
네, 별명으로 놀리고 몸을 조금 밀쳤어요.
그랬구나. 하늘이에게는 장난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성근이는 기분이 나빴었나 봐.
그랬군요. 성근이가 말해주지 않아서 몰랐어요.
성근이가 자기가 직접 하늘이에게 얘기하면 하늘이가 기분 나빠할 것 같다고 선생님께 대신 말해달라고 부탁했어.
그랬군요. 선생님과 대화가 끝나고 바로 성근이에게 사과해야 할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야. 오늘은 어떤 것들이 학교 폭력에 해당할 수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확실히 이해하고 하늘이가 성근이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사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네, 선생님.
학교 폭력의 유형에는 신체 폭력, 언어 폭력, 금품 갈취, 강요, 따돌림, 성폭력, 사이버 폭력 등 크게 일곱 가지가 있어.
제가 성근이에게 잘못한 것은 신체폭력과 언어폭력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
맞아. 신체 폭력에는 상대방에게 신체의 피해를 입히거나 상대방을 속여서 혹은 강제로 일정한 장소로 데리고 가는 것 등이 해당돼. 그리고 언어폭력에는 상대방에게 모욕감이 드는 말을 하거나 여러 사람 앞에서 상대방을 놀리는 말을 하거나 상대방을 위협하는 말을 하는 것 등이 해당돼.
그렇군요. 금품 갈취는 상대방의 돈이나 물건을 뺏는 것을 의미하는 것 맞죠?
맞아. 상대방의 돈이나 물건을 빌리고서 돌려주지 않는 것도 금품 갈취에 해당한단다.
강요는 상대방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억지로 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정확해. 친구에게 억지로 심부름을 시키거나 내가 해야 할 숙제를 친구에게 억지로 시키는 것 등이 강요에 해당돼.
그렇군요. 그럼 따돌림에 해당하는 행동에는 구체적으로 무엇 무엇이 있나요?
두 명 이상의 학생이 상대방을 의도적이고 반복적으로 피하는 것, 상대방을 다른 학생들과 어울리지 못하도록 막는 것 등이 따돌림에 해당돼.
그렇군요. 성폭력에 해당하는 행동에는 구체적으로 무엇이 있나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성적인 말과 행동을 하거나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신체 접촉을 하는 것 등이 성폭력에 해당돼.
잘 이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 폭력에 해당하는 행동에는 구체적으로 무엇이 있나요?
사이버 폭력은 굉장히 넓은 개념이야. 사이버상에서 상대방에게 모욕적인 말을 하거나 상대방이 싫어하는 문자, 음성, 영상 등을 보내거나 상대방의 사생활을 다수에게 공개하거나 사이버 공간에 상대방을 저격하는 글 등을 올리거나 사이버 공간에 음란물을 유포하는 행위 등이 모두 사이버 폭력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
그렇군요. 오늘 수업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들이 학교 폭력에 해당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성근이에게 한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도 확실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다행이구나. 하늘이가 진심을 담아 사과를 하면 성근이도 하늘이를 용서해 줄 거야.
네, 선생님, 지금 바로 성근이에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학교 폭력을 절대 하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내 입장에서 생각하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도록 노력할게요.
그래, 선생님은 하늘이를 믿어.
감사합니다, 선생님.